오늘 같이 나눌 본문 말씀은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이 규례는 유출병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은혜로 가까이 가는 예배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나는 너무 부족해서, 나는 너무 모자라서 예배드릴 자격도 없는 것 같다. 오늘 본문은 그런 자를 위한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 전체가 무엇입니까? 유출병, 불결함, 부정에 관한 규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절인 오늘 본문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은 마치 한 줄로 정의합니다. 모든 부정한 사람들 정리하며 마무리합니다. 유출병이 있는 자, 설정한 자, 불결기의 여인, 유출병이 있는 남녀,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 다 포함됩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을 단순한 죄의 정의 목록으로만 보면 안 됩니다. 이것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갈망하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만이 예수님의 보혈이 나를 깨끗하게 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부정함을 아는 자만 은혜를 구합니다. 유출병, 설정, 불결한 상태. 이것이 뭡니까? 모두 몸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현상이지 않습니까? 당시에는 이것으로 인해서 성소에 가까이 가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곧 우리 모두가 죄와 약함 속에 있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누구든 예외가 없습니다. 초신자든 오래된 신자든 모두 똑같이 무엇이 필요합니까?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무너진 부분, 감춰진 죄성, 드러내기 어려운 상처를 인정하는 것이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예수님이 질문하셨고, 치유를 받고 싶다는 의지가 없으면 치유가 불가능합니다. 내가 낫고 싶다라는 그 고백이 먼저입니다. 나의 부정함을 고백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는 잘난 사람만이 오는 곳입니까? 레위기서에서 말하는 게 뭡니까? 잘난 사람만 오는 곳이 아니고 부정함을 깨닫는 사람이 용기 내어 오는 자리가 예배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은혜가 모든 경계를 넘으십니다. 본문의 규례에 따르면 부정한 사람은 만져도 안 되고 함께 있어도 안 됩니다. 그런데 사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은 그 경계를 넘어오셨습니다. 유출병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예수님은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정한 자를, 우리를 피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우리의 불결한 곳까지 내려오셔서 안아주십니다. 완전히 구약의 정결 규례를, 그 경계를 넘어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드릴 자격이 없는 나에서 예수님 안에서 당당히 서는 예배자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치료되고 맞춰지고 고쳐지고 회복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배는 내 상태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 위에서 서서 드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은혜는 삶 전체를 회복시킵니다. 본문에는 유출병, 설정, 불결함 모두 삶의 일부이지만 그것이 곧 예배와 연결됩니다. 삶과 예배는 분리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일상 속 약함, 눈물, 실패, 그것이 예배의 자리에서 고스란히 나오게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다 나오게 되는 자리가 예배이죠. 또 드러내는 자리가 예배이죠. 왜냐하면 예배는 단순히 거룩한 분위기가 아니라 부정했던 삶, 어딘가 모자라는 삶, 치유받아야 될 삶, 응답받아야 될 삶, 모든 부정한 삶이 다시 살아나는 은혜의 현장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병든 마음, 부끄러운 생각, 지친 감정까지도 다 품으시고 그것을 예배의 자리에서 새롭게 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깨끗한 사람만이 오는 것이 아니라 깨끗해지고, 깨끗해지고 싶은 사람들이 모이는 은혜의 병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 때문에 실족하고 낙심할 이유가 없는 것이 치료받아야 될 우리들이 모인 은혜의 병원이 교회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배는 은혜가 먼저입니다. 우리는 자꾸 자격을 따집니다. 이 정도는 되어야 예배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 지금 너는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진짜 예배는 회복된 사람의 찬양이 아니라 회복되기를 바라는 사람의 간구입니다. 너희가 정신 차리고 너희의 약점 다 보완하고 똑바로 정신 차리고 와. 이건 예배가 아니죠. 있는 모습 그대로 오라. 있는 모습 그대로 고백하라입니다. 우리가 부정함 가운데 있어도 그리스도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를 부르십니다. 오늘 새벽 예배의 자리는 회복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괜찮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정함, 저, 부정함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와 치유와 회복을 온전히 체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